네, 구십칠 번 문제. 오에스아이 칠 레이어 중 두 번째 계층인 데이터 링크층에 사용되는 데이터 단위는 뭐냐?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오에스아이에서 넘어가는 데이터 구조가 있겠죠. 그래서 이 번 계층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프레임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삼, 사 번 계층은 이제 패킷이나 메시지를 말하는 겁니다. 요건 일 번 계층, 요건 이 번 계층, 요거는 삼 번 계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좀 더 확인을 해볼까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어떤 컴퓨터 A라고 하는 네트워크와 B라는 네트워크 데이터를 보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건 사용자가 접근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겠죠. 여러분이 쓰는 뭐 이메일이라든지 아니면 웹브라우저를 써서 데이터를 만들어 놓으면 그 헤드랑 붙어서 그 다음 블록으로 넘겨줘요. 표현 계층이라고 하는 것은 이걸 데이터로 간주를 해서 일로 넘겨주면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압축도 될 수 있고요. 아니면 암호화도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작업을 추가하는 거죠. 그럼 이 부분이 다시 결합이 되어서 하나의 데이터가 됩니다. 세션 계층이 되는 거죠. 어, 통신을 어떻게 할 거냐, 반이중을 할 거냐, 전이중 할 거냐, 이런 내용들을 담아서 다시 그 다음으로 넘겨줍니다. 그럼 전송 계층에서는 이걸 뭘로 가-, 판단하는 거죠? 내가 티씨피로 보낼 거냐, 아니면 유디피로 보낼 거냐, 이런 형태로 거-, 결정을 해서 하나의 또 데이터 블록이 넘어오면 이 형태를 가지고 이걸 목적지를 찾아갈 때 어떤 주소로 아이피 버전 사로 해서 보낼 거냐, 그럼 그걸 또 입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비로소 우리는 이런 형태의 프레임 구조죠. 이게 어떤 거였습니까? 에이치디엘씨 프레임이잖아요. 데이터 링크에 와서 비로소 어, 프레임 구조를 갖추게 되고 실제로 물리 구조의 비트 구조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이 비트 값을 전달을 하는 거예요, 상대편에다가. 음? 그럼 비트 값이 들어왔으면 이젠 필요 없는 거잖아. 이거를 뭘로 바꿔요? 데이터 링크로 바꿔놓고 이, 읽어내는 거죠, 거꾸로 이제는. 그리고 네트워크 상태 주소 재개 필요 없으면 주소 처리됐으니까 올려주고, 또 여기서 뭐야? 전송 계층 상태 거 빼는 거 올려주고, 또 여기서 에스에이치 빼서 돌려주고 해서 결국 최종적으로 내가 여기서 보냈던, 일로 보냈던, 일로 보내든 일로 보내든 실제로 원래 데이터를 받게 되는 거죠. 최종적인 목적은 이거를 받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삽입되는 기술들이 각 계층에서 정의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비트 계층이 일 번 계층이라고 보는 거고요. 이건 프레임 계층이잖아요. 프레임 계층이 이 번 계층이 데이터 링크층이고, 어, 네트워크 계층부터는 어, 메시지나 메시지를 잘라내, 하나의 통째로 보내는 걸 메시지라고 하고 잘라내는 것을 패킷이라고 하잖아요. 이 패킷 단위는 바로 삼 번 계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삼 번 메시지하고. 자, 다시 문제를 보면 이 번 계층인 데이터 링크층에 사용된 기본 단위는 프레임이죠. 그래서 이건 일 번 계층, 얘는 삼 번 계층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이 어, 두 번째가 되겠죠.